안녕하십니까, 카이사르입니다. 8월 14일 시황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8월물 코스피 200 옵션 만기가 되기 때문에 이곳을 심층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8월물 각 주체별 포지션 분석, 그다음 시나리오 전략하고 마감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위 내용은 참고용이고요. 투자에 관한 책임은 본인에 있다는 거 꼭 숙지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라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코스피 분석이요. 주봉을 보게 되면 3188포인트, 3188포인트가 붕괴되지 않으면 계속 상방놀이가 된다. 그리고 431.502 이탈되지 않으면 계속 상방놀이가 된다. 오늘도 이제 위에서 급락을 했지만 431선 지지하고 나서 밑구리 달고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 됐죠. 어쨌든 이 시장은 지금 시장이 좀 부러지고 조정을 보이려면은 3188포인트와 3166포인트가 이탈이 되어야만이 이런 확장 파동 하락선까지 조정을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은 이제 급등에 따른 횡보파동이 계속되는데요. 이 횡보파동이 가격 조정을 보일 거냐, 여기 보면 20주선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노란선. 언젠간 이게 한번 부딪혀야 되는 그런 시점이 옵니다. 한두 달 후에 올지 위에 더 올라가서 나중에 부딪힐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 20주선이 와서 한 번은 부딪혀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건 일봉인데요. 일봉 오늘 밑꼬리 달고 올라가는 그런 파동이 됐죠. 오후장에 외국인의 대규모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계속 사음봉의 제자리 걸음을 지금 5일 동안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내일도 3245포인트 439선을 돌파할 수 있느냐 해서 돌파가 되면 상방으로 442선, 그 다음에 최상단은 450선까지 올라가는 파동이 되고요. 439선을 돌파하지 못하게 되면 계속 박스권 내지 이제 약간 조정을 보이는 그런 파동이 전개가 되니까 내일도 439선을 돌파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코스피 지수로는 3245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캔들 모습은 내일 갭하락에서 21선을 지지를 하게 되면 내일은 양봉의 형태가 발생이 될 가능성이 크고요. 만약에 갭상승을 해서 439선은 돌파를 했는데 윗단에 3245포인트죠. 3265포인트를 돌파 못하면 이런 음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3245포인트 갭상승에서 만약에 이 3265포인트를 돌파를 하게 되면 이런 장대 양봉 파동이 되는 확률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내일은 3224포인트 이 자리를 지켜서 올라가는 그런 파동이 되느냐, 내려가는 파동이 되느냐, 기준선 3224포인트가 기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선물지수요. 5분봉 기준으로 5분봉으로 매매하시는 분은 435.60 부분을 이탈하지 않으면 상방 대응, 부러지고 저항이면 하방 공략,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상방에 갭상승이 됐을 때는 439.25, 지난번 고점이죠. 쌍봉의 저항이면 매도, 돌파해서 안착하면 위로 고고고 계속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15분봉 기준으로는 435.30 부분, 지금 5분봉이 435.60 부분이죠. 그러니까 내일 단기 트레이딩 하는 분들은 435.60에서 435.30 부분을 지지를 하게 되면 계속 상방 공략, 부러지게 되면 하방 공략을 하는 기준으로 삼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30분 파동은요. 지금 이곳에 파동이 올라와서 음봉, 음봉, 그 다음에 큰 음봉이 떨어졌죠. 그리고 오늘은 밑꼬리 달고 올라가는 양봉의 형태가 됐습니다. 내일은 434.60 부분이죠. 위에서 단기 추세는 지금 435.60과 30 부분의 지지가 되면 단기는 매수 구간이 되고, 중기로는 434.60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매수로 받을 수 있는 구간은 크게 435.60, 435.30, 그 다음에 434.70, 요 구간이 그래 1포인트 구간이 되겠죠. 434.60부터 435.60 이 부분을 반드시 지켜야만이 이런 양봉의 형태가 된다. 부러지게 되면 이런 하락 파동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기준이 434.60 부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60분 파동으로 보게 되면 만기 상단, 8월물 만기 상단이 441선 부근까지 열려 있고요. 하단은 433선 부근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안에서 만기가 끝날 가능성이 제일 높고요. 442선을 돌파하게 되면 445선까지 가는 그런 파동이 되고, 밑으로 433선 이 하단선을 깨게 되면 아랫단은 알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430선, 425선까지 열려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빠졌을 때는 매우 조심해야 된다. 상방은 이게 벗어나더라도 445선에서 막히는데 아랫단은 433선을 이탈을 하게 되면 이 추락의 정도는 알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20분 참고하시고요. 240분도 참고하고, 그 다음에 일봉을 보게 되면 지금 확장 파동 상단은 452선까지 높아졌고요. 가장 올라오는 추세의 저항선이 441선 부근이 됩니다. 그리고 5분봉하고 15분봉 지지가 435.60, 435.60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지켜야만 요 상방놀이가 되고, 여기가 지키면 위쪽으로 올라가고, 여기 깨져버리면 하단은 알 수 없다요. 430 혹은 425선까지 내려가는 그런 구간 대응을 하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주봉을 보게 되면 주봉의 가장 핫한 구간은 431.5070이라겠죠. 이 자리가 이탈 안 되면 계속 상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딱 찍고 오늘도 432선에서 위로 올라갔죠. 여기 깨지게 되면 여기 이탈이 되게 되면 427.50, 이 자리도 깨지게 되면 이제 추세가 완전히 꺾여서 하락 추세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절대적으로 지켜야 되는 주봉의 핵심 기준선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월봉 참고하시고요. 8월물 합성 포지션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그 상방에 계속적으로 435선, 그 다음에 일주일 전이죠. 6일 전에 437, 그 다음에 435, 그 다음에 437, 계속적으로 이 자리를 방어를 했습니다. 437, 그렇죠. 435, 437이나 435. 오늘도 보면 이것은 8월 13일 종가 기준이에요. 종가 기준으로 8월물만 분석을 하면 437.50이 막혀 있습니다. 오늘 종가가 437.05에 마감이 됐죠. 코스피 지수도 436 중반대에 마감이 됐습니다. 그러면 437.50 1포인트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선두 세력들은 437.50을 막아놨어요. 만약에 내일 이 자리를 돌파를 하게 되면 그러면 상방은 어디까지냐? 최대 445선까지 열리는 그런 파동이 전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선두 세력들은 437.50을 방어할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하는 포지션을 들고 있어요. 만약에 이 자리를 돌파를 하게 되면 445선까지 최대 반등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8월물 옵션 포지션 선두 세력들이 가장 수익이 큰 자리는 435가 됩니다. 366억, 그 윗단이 355억. 그래서 이 구간에서 끝나는 것이 수익이 가장 크다. 그러면 내일 시나리오가 여러 가지가 되겠죠. 여기서 박스를 쳐서 끝나든지, 돌파했다가도 밀려서 끝나든지, 아랫방향으로 밀렸는데 다시 올라오는 파동. 어쨌든 지금 세력들은 437선에서 435선에 묶어 놓으려고 하는 그런 포지션을 들고 있다. 그래서 이게 벗어나면 콜로 대박이고 432 붕괴가 되면 풋으로 대박 구간이 된다. 이렇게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옵션, 지금 그동안 계속적으로 변동성 지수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한 7, 8일 전에는 46, 43 매우 높다겠죠. 그래서 대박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게 진짜 맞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7일 전, 6일 전 뭐 계속 보면 상당히 높았어요. 그렇죠. 변동성이. 그런데 오늘 갑자기 변동성이 어떻게 됐다? 뚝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옵션 매매 하신 분들은 손실이 상당히 컸죠.
그래서 30, 변동성이 평균이 30인데 30을 하회한 그런 변동성 지수로 마감이 됐다. 이것은 두 가지 중에 하나다. 그렇죠. 그건 누구나 여러분들도 알 수가 있는 거죠. 437.50을 돌파를 해서 콜로 변동성이 죽은 상태에서 대박을 주든지 아니면 437.50이 막혀서 432 요 박스 안에, 오늘 박스 안에서 맴돌면은 어떻게 양풀이 다 죽어서 옵션에서 8월달은 한마디로 죽음의 옵션 시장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위로 돌파하느냐, 437.50을 돌파를 해서 콜로 대박을 주느냐, 갇히느냐, 그 아랫단은 얘기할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431 깨지고 430 깨지면 아랫단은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아랫방향은 뭐 420까지도 열려 있으니까. 하여튼 윗단에 437.50을 돌파하느냐 방어하느냐에 따라서 내일 콜의 운명이 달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8월물 각 주체별 포지션 분석을 보게 되면 계속 9일 전, 8일 전 계속 외인들이 상방으로 계속 포지션을 유지하다가 3일 전부터 포지션을 바꿨어요. 그렇죠? 440선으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있는 콜을 매수를 하고 윗단에 있는 콜을 매도를 친 그런 포지션으로 바꿨고, 개인도 거기에 맞춰서 외국인하고 다른 포지션을 들고 지금 개인하고 외국인은 싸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보면 내일입니다. 8월 14일 이거 기준, 분석 기준은 8월 13일 종가 기준으로 분석을 한 겁니다. 내일 실시간으로 정회원은 다시 분석을 해서 드릴 거고요. 미결제 세력, 양매도 세력은 437.50을 돌파하면서부터 손실이 발생하게 돼 있다. 그리고 개인이 수익이 난다. 그 다음에 외인도 손실이다. 금융투자는 수익, 기타 법인은 손실이 가중된다. 그렇게 포지션을 들고 있기 때문에 1번, 2번, 3번은 방어를 해야 된다. 아시죠?
방어를 해야 돼요. 437.50. 그리고 이거 돌파를 시도하는 세력은 누구다? 개인하고 금융투자다. 내일 3대2 게임에 누가 이길 것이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종가는 알 수가 없어요. 잠시 여기를 만약에 미국장이 오늘 급등을 해서 갭상승을 한다든지 했을 때 과연 445선, 442선을 결제를 해줄 건지는 미지수다. 왜? 이거 갭상승해서 다 밀어내버리면 되죠. 외인, 미결제 세력, 기타 법인. 그래서 카이사르 생각은 갭상승을 크게 하면 할수록 음봉이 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면 되겠고요. 갭 하락하면 또 양봉이 낼 가능성이 크다. 왜? 이 안으로 회귀를 시켜야 되니까. 그래서 430, 437.5를 어떻게든 회귀를 시키려고 하는 세력들의 움직임이 내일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적절한 대응, 그 다음에 시나리오를 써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정해온 분들은 걱정할 필요 없어요. 오늘 저녁에 미국장이 끝난 다음에 내일 아침 디스코드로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 그러면 지금 이 포지션은 각 주체별로 만기 포지션이고 그 다음에 합성물하고 큰 세력의 포지션을 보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437.50을 방어선으로 하단을 420선까지, 저 위에는 430선으로 나왔죠. 최대 하락은 420선까지 벌어놨고, 만에 하나 내일 미국장이 좋아서 갭상승을 한다든지 437.50을 돌파를 하게 되면 440선, 그렇죠? 445선까지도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만기를 여기서 끝낼 수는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다. 여기 보면 최대 수익이 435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437.5, 그 다음에 440 올라갔을 때 그 포지션 수익 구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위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윗꼬리 닫고 내려오는 그런 파동이 될 가능성이 크다. 하방으로 밀게 되면 430선이 수익이 제일 큽니다. 지금 포지션을 아랫방향으로 밀어내면 430선. 그다음에 여기 430선 밀어내면 몽땅 다 손실이죠. 엄청난 선두 세력들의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이제 수치적으로 말씀드리면 내일 기준은 435.80, 435.80이 38선이 된다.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 상방으로 계속 올라가는 구간이 된다. 그래서 440, 그 다음에 442, 433, 444, 맥심 445선까지 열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435.80이 붕괴가 되면 아랫단으로 434.60, 432.10, 430.85, 그 다음에 여기 뚝 무너지면 아랫방향은 급락으로 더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만기 최종적으로 내일 오늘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면 1구간은 코스피 200 기준이에요. 이거 분석한 것이 코스피 200 437에서 434 요 3포인트 구간이 만기가 최적이 되고, 이탈을 하면 440선, 여기가 붕괴가 되면 430선 이렇게 전개될 가능성이 지금 현재는 가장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핵심 기준선 1구간, 요 1구간이에요. 1구간 5일선 434.70 위로 439.20, 요 구간이 1구간이고, 여기가 벗어났을 때 441선으로 가고, 434.70이 이탈했을 때 432 구간 21선까지 가죠. 여기 부러지면 이제 급락하는 거고, 여기 돌파하면 초대박 구간이 상방으로 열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순차적으로. 그래서 1구간, 그 다음에 2구간, 그 다음에 폭등 구간, 그 다음에 폭락 구간, 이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옵션 포지션을 좀 분석을 해보면 지금 437.5물에서 442.50 구간은 개인하고 외국인이 콜옵션에서 엄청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리고 풋 쪽에서는 437.50에 지금 결투를 벌이고 있는데, 풋옵션으로 보게 되면 결제가 437.50 이하가 결제 구간이 되고, 콜옵션 입장으로 보면은 외인은 상방 요 구간에서요. 근데 이 밑에 매도를 쳐놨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손실이야. 그래서 외인은 439.4, 437.50을 돌파되면 별로 좋은 게 없다. 포지션을 보면 여기서는 개인도 여기서 눌러버리는 게 낫다. 22,000장이 435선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적당하게 올라가는 타협점이 437.50 435 요 구간이 가장 외국인하고 개인의 합의 구간이 된다. 나머지 주체가 어떻게 올리느냐 내리느냐에 따라서 내일 변동성이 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을 보니까 외국인은 최적으로 하면 432선이 가장 수익이 큰 구간이 되겠고요. 개인은 손실인데 437, 440선 내외, 오늘 종가에서 마감되는 것이 개인은 가장 좋은 만기 구간이 되고, 금투는 요거 오탈 났는데 437에서 445 구간, 요 구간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기타는 435 구간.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선도 세력들이 앞에서 얘기했지만 435, 437.5 요 구간이 가장 합의 구간이 되는데, 여기서 위쪽으로 올라가서 440을 가느냐, 여기 무너지고 아랫단 335로 가느냐, 아주 첨예한 대립 구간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내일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런 파동이 되면 440선 이상을 돌파하게 되면 445를 가려고 하면 숏 커버링이 들어와야 돼요. 숏 커버링 여러분들 아시죠? 공매도 세력이라든지 주식을 묻지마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 상 445, 그 다음에 선물 손절이 들어온다든지, 현물 공매도 세력이 현물을 산다든지, 선물 손절이 들어온다든지, 그런 숏 커버링이 들어오게 되면 445선까지도 최고가로 가서 마감이 돼요. 그래서 내일 이 부분을 잘 봐야 돼요. 선물에서 누군가 손절 물량이 들어오는지, 공매도 세력들이 환매가 들어와서 지수를 끌어올리는지, 그런 현상이 없으면 만기는 이 구간에서 마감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상당히 제가 바쁘게 분석이 좀 늦어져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설명을 드린다고 했는데, 부족한 것은 내일 아침 디스코드로 추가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디스코드에 시나리오 1번, 그렇죠? 지금 오늘 시나리오를 다 못 썼는데 시나리오 1번, 2번, 3번, 4번, 네 가지 정도 시나리오를 써드릴 거고, 옵션의 양매수 구간도 두 자리 정도를 찾아서 내일 디스코드로 전달을 할게요. 정회원 분들. 오늘 유튜브로 들으신 분은 좀 양해를 바랍니다. 제가 이 시나리오를 다 못 썼어요. 좀 개인적으로 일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내일 정회원 분들은 디스코드를 꼭 보시고 시장 대응을 하시기 바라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